모릅니다.
자, 이 김 씨, 보이스피싱범이 맞을까?
맞을 것 같아요.
그래?
저는 아닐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김 씨를 포함해서 이 세 명 모두 증빙 서류를 완벽하게 제출을 했어. 자, 셋 다.
다요?
뭐 서류상으로는 전혀 문제 삼을 게 없어, 셋 다.
안 형사는 고민에 빠졌어.
분명 이 백여든아홉 명 중에 보이스피싱범이 있는데.
그런데 얼마 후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 형사님, 저 기억하십니까?
누구지?
계좌를 지급정지 시켰을 때 전화를 왔던 사람 중에 한 명인가요, 혹시?
바로
오!
장 씨.
아, 바로 장 씨야.
그 계좌를 풀어달라고 중고차 무역을 한다고 했던 사람이 다시 연락이 왔어요. 갑자기 연락 와서 혹시 자기 기억하냐? 라고 해서 기억합니다. 라고 하니까
지금 좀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만나주면 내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주겠다.
자수는 아닌 것 같고 누군가를 밀, 밀고 하는?
진범.
그럴 수도 있지.
곧바로 만나러 갔어. 저쪽에서 장 씨가 걸어오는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 날도 흐린데 선글라스를 끼고 나타났어.
가까이서 보니까 오!
왜?
헉! 얼굴이 온통 피멍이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얼굴이 많이 상하셨네. 무슨 일입니까?
혹시 제가 말을 하면 제 신변 보장은 됩니까?
음.
아, 말씀해 보시라. 여기까지 왔는데 얘기 들어보자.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내가 그때 계좌 풀어달라고 요청했던 애들이
그때 제가 계좌 풀어달라고 했던 제 직원이란 사람들, 아, 다 보이스피싱하는 놈들입니다.
어...
어?
직원들이라고 한 건 거짓말이었다.
자, 장 씨가 그들을 만난 건 일 년 전쯤. 중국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소개를 받았대.
투자를 받을 수 있을까 해서 관계를 맺었는데 어느 날 도움을 청하더래.
자기들 계좌가 범죄 계좌로 오해를 받아서 지급 정지가 됐다고.
좋은 마음으로 계좌 푸는 걸 도와줬다는 거야. 어.
감사 인사로 접대도 받고 그리고 친하게 지냈는데 우연히 이들의 정체를 알게 된 거지.
아, 처음에 몰랐구나.
자, 가드니가 장씨라면 이제 어떻게 할래?
하, 근데 겁이 났을 것 같아요, 저는. 네. 과연 거기서 약간 당연히 정의롭게 행동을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자신이 눈치챘다는 건 숨겼어. 그리고는 은밀하게 놈들의 정보를 수집했대.
아, 진짜?
음. 그런데 어느 날
그런데 어느 날 술에 취해서 실수를 한 거야.
야, 이 자식들아! 이놈 자식들, 어? 내 보이스피싱 그거 나쁜 짓이야, 임마. 하지 마!
와. 갑자기 그들의 눈빛이 싹 변하더니 퍽! 퍽! 집단 린치를 가했대. 조용히 하라는 경고였겠지.
그 길로 귀국한 후 안형사한테 전화를 한 거야.
자, 장 씨는 자기가 파악한 놈들의 정체를 그림으로 알려줬어. 그림을 한번 보여줄게. 눈 한번 감아줄래?
됐어! 이제 떠도 돼. 짠!
뭐가 이렇게 많아요?
어때?
아,
음, 놈들의 조직도야.
이 자식들 이거 그냥. 와.
와, 근데 진짜 엄청, 엄청 많네.
이게 마치 하나의 회사 조직도처럼 해놨다는 게.
그치. 맞아, 얼핏 보면 그냥 기업체 같아.
네.
어.
와, 거의 대기업인데요. 막.
여기 아래쪽 콜센터에서 전화를 거는 사람들. 많을 때는 이 사람들이 이백 명이 넘는데.
아.
엄청나지.
그리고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팀장이 있지. 음. 그 위엔 그룹 계열사처럼 사장단이 포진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맨 위에 우두머리인 총책이 있어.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이 콜센터, 보이스피싱 콜센터의 실제 모습이야.
아, 진짜요.
참, 이 자식들 공장을 지어놨구만.
진짜 사무실처럼 꾸며놓고 진짜 얘네들한테는 하나의 기업인 거네.
저는 뭔가 어둡고 음침한 곳에서.
그치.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너무 일상적인 회사 같은 모습이에요.
어. 어, 그냥 회사 같아.
네.
어.
자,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거대 조직의 우두머리, 이른바 여기 총책, 총책의 정체야.
바로
어, 이 중에 있어요?
와, 진짜?
바로
김 씨.
와.
당당하게 조사를 받으러 왔네.
그러니까 조폭 출신 김씨. 지발로 경찰서로 걸어 들어와서는 저는 피싱의 피자도 모릅니다 라고 했던, 이게 보통 강심장이 아니야.
수사를 뭐 보이스피싱 때문에 시작을 했었고, 그래서 최종 목표로 생각했던 게 눈앞에 다가왔으니까 어, 찌릿찌릿 정도가 아니고 이제 막 흥분 그 자체죠. 그렇게 갈망하던 보이스피싱의 본체, 본진, 이 조직을 이끌어가는 총책. 아, 드디어 누군지 특정했다.
이게 끝이 아니야.
어?
박 씨. 동생과 여행사를 한다는 이 박 씨. 보니까 이 사람도 관련자야.
어.
조직 관리자?
그 내용을 구상한 사람인가? 사기 내용을?
자, 이 박 씨는
어? 그 위로 올라간다고?
아.
총책 위에 총책. 이 어마어마한 보이스피싱 조직의 정점.
와.
박 씨가 바로 이 거대 조직을 만든
거대한 조직의 창립자 박 회장.